말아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감도 맛있더라고요. 고마워. 이거, 이거 딱 이거 다 그냥 먹었어.
세 번 만났는데 대화를 좀 깊은 대화를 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헤럴드 경제 서인주 부장입니다. 아, 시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예, 토요일 아, 전형적인 가을 날씨. 아, 너무 날씨가 좋습니다. 저녁에는 살짝 좀 춥기까지 한데, 아, 이렇게 이제 좋은 날씨, 예, 얼마 또 오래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람 마음이, 어, 좀 간사한 게 엊그저까지 막 덥다고 이렇게 난리 쳤는데 지금은 조금 춥기까지 합니다. 예, 광주의 경제 부동산 아파트 소식들 정리해주는 채널인데요. 오늘의 주요 소식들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최근 들어서 휴대폰, 이 전화하고 이 문자 메시지 너무 지금 연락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거의 비슷한 상황이실 텐데요. 어, 광주 부동산 아파트 소식, 예, 지금 이제 분양을 하고 있고, 예, 분양을 앞두고 있는 이 건설사의 물량들, 미분양 물량들이 대부분 많이 남아 있죠. 예, 동호수 선착순 지정, 예, 회사마다 미분양 물건을 털어내기 위해서 정말 판촉이라든가 영업 전략 이런 노력들을 치열하게 전개를 하고 있거든요. 말 그대로 생존 경쟁입니다. 이 광주 부동산 시장 꽁꽁 얼어붙어 있고 부동산 시장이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거주 수요들도 있지만, 어, 지금은 좀 지켜보는 상황, 관망 좀 기다리다 보면, 예, 말처럼 할인 분양이라든가 계약 조건 변경 같은 혜택이 올 수 있을 거야. 사실 이제 기다리다 보면 그런 혜택들이 오기 때문에 실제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상황들을 지켜보고 있는데, 아, 지켜보니까 실제로 할인 분양 내지는 입주 지원금, 그리고 어, 발코니 확장 무상 지원 같은 혜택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 건설사 또 조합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들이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인데, 이 그 부담을 안고서라도 어, 이제 완판하자, 미분양을 털어내자, 악성 부, 어, 악성 미분양까지 가지 말자라고 하는 어, 이 고육책 같은 그런 성격이 좀 느껴지는 게 이제 광주 부동산 시장인데요. 실제로 제가 휴대폰에 나왔었던 문자 메시지, 예, 그 문자 메시지, 예, 그대로 좀 저장을 해서 그 그대로 이제 한번 공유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설사 지역 부동산의 지금 현재 시장을 이렇게 보여주는, 어, 이제 그런 이제 단면 같은데, 어, 위파크 마지막 최대 입주 지원금, 예, 현금 삼백만 원, 삼백만 원을 지원해 주겠다는 소리 같아요. 이 계약금이든 어떤 형태가 됐든 입주까지 천만 원만 있으면 된다. 이 아파트들 뭐 요즘 아파트 값이 워낙 분양가 높게 나타나 상황이고, 민간 공원 특례 사업 진행된 아파트는 공공기여금 이런 부분들이 이 녹아져 있기 때문에 이 지금 이제 이런 신축 아파트의 가격을 올리는 그런 이제 수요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열네 가지의 무상 옵션, 예, 열네 가지 무상 옵션. 이 당초 계약을 했었던 분은 이런 혜택이 없었겠는데 지금 하면은 오히려 좀 혜택이 있다. 무상 옵션 있고, 어, 전층에 프리미엄 피가 붙었다. 아, 선착순 일곱 팀 예약 가능하다. 야, 이게 이제 되게 이제 영업 전략인 것 같은데요. 어, 사람의 심리를 좀 자극하는, 아무튼 똑똑한 <laughs> 이 마음 움직이는 고도의 이 마케팅 전략들이 좀 나오고 있다. 현재 방문 예정은 구십팔 팀이다. 많은 팀들이 이제 위파크 이쪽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 이제 선착순 일곱 명만 가능하다. 사실은 뭐 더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위파크, 어, 입주 지원금 지원해줬다는 소리는, 어, 또, 또 다른 좀 관심사항, 이거, 이거 아파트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어, 이 모델하우스 발길을 좀 돌리는 그런 좀 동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어, 중앙공원 롯데캐슬, 예, 롯데캐슬도 입주시 계약금 오 퍼센트. 어, 조건들이 지금 이게 계약금 보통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조금 떨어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엊그저께 중앙공원 롯데캐슬 갔는데, 어, 당초에 이제 조직 분양 팀이 조금 변화가 됐습니다. 바뀌어서 기존에 있던 회사가 이제 나가고 새로운 회사들이 와서 이제 경쟁전, 어, 치열하게 좀 펼쳐지고 있으면서 뭔가 좀 움직임이 새롭게 좀 나온 것 같아요. 예, 직원들도 많이 있고, 어, 마케팅 판매 전략들도 이 다양한 형태들이 나올 것 같은데, 어, 지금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뭐 지금 좀 나왔던 얘기도 좀 정리를 해보면, 어, 입주 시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다. 그리고 상담을 지금 하면 제주도 이 인 여행권, 예, 선착순 백 명에게 주겠다. 제주도도 두 명 갔다 오면 이것도 돈으로 치면 꽤 될 것 같은데, 이 상담만 하면, 예, 제주도 주겠다. 예, 그리고 남은 세대를 계약했을 때 골드바, 예, 금이죠, 금. 금 열 돈, 한 장이죠. 열 돈. 지금 금값이 지금 꽤 비싸죠? 예, 한 돈에 오십만 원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하면 한 오백만 원? 예, 선착순 삼십 명에게 이 금값 오백만 원 주겠다. 계약하면.
야, 어차피 계약을 하려고 마음 먹으셨다는 분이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가려고 하는 수요도 있을까요? 예. 근데 지금 워낙 이제 물량들이 많은 물량이고, 음, 분양가가 좀 높다 보니까, 어, 이 물량을 한꺼번에 이렇게 일시에 해소하기는 상당히 좀 어려운 장기적인 레이스가 되지 않겠느냐. 이 미분양은 상당 부분 좀 지연되지, 지속되지 않겠느냐. 이제 그런 관측들이 나오는 터에 중앙공원 롯데캐슬에서는 이제 좀 공격적인 영업 전략, 뭔가 분위기를 쇄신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것도 실제로 나오고 있다. 아, 그리고 힐스테이트 중외공원, 예. 민간공원 특례 아파트. 저는 모델하우스 제가 다 가봤던 곳들인데 그때하고는 좀 달라졌네요. 한시적인 파격 조건, 예, 계약금 오백만 원, 입주시까지 오백만 원 내면 끝이다. 예, 분양가 특별 할인을, 할인을 하는데, 어, 팔십사 제곱미터 요거 육백만 원 할인한다. 백십이 제곱미터 사십 평대는 팔백오십만 원. 여기에다가 열일곱 가지 무상 옵션을 주겠다. 예, 지금 이거 지금 실제로 제가 휴대폰에 어제 오늘 왔던 내용들 그대로 이렇게 카피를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과 공유를 해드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 영상이 이걸 가라고 해서 이거 뭐, 뭐 사주라 그런 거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 현재 지금 광주에 나타나고 있는 이 건설사 분양 대행사의 치열한 경쟁, 미분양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판촉이 되고 있다. 예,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어, 이건 조금 더 다른 결인데 십 년 전세 아파트, 예, 광주에서 십 분 거리 삼십사 평이 이억이다. 계약금 이천오백만 원. 예, 이번 주 마감한다. 삼십사 평 아파트가 이억이다. 어우, 뭐 이억이면 지금 아파트가 오억, 육억, 칠억, 뭐 십억까지 나오는데 뭐 거저 먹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이게 이제 이런 걸 좀 조심해야겠죠. 이게 싼 게 비지떡이 될 수 있다. 여기에 또 가면 어떤 것들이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이거 아마 지역주택조합 같은 사업인데 지금 조합사업 자칫 계약했을 때는 큰 코 다칠 수 있다. 예, 이런 것들 광고에 현혹되면 된다 안 된다? 예, 꼼꼼히 체크를 해야겠죠. 예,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런 거는 관심 안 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가더라도 여기저기 물어보고 확인해보고 double checking 한 다음 해도 늦지 않는다. 아, 그리고 부동산 고운 라피네 이십오 평이 일억 칠천만 원부터 삼십사 평이 이억 삼천만 원, 딱 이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구체적인 정보가 없습니다. 문자 메시지 보면 가격으로 이렇게 보는 거죠. 거의 반값 아파트 분위기인데 아마 가게 되면 대부분 요것보다 더 이상, 예, 이상 올라가고 작은 글씨로 숨겨놓은 글씨로 이렇게 하는 상황. 이거 어떤 게 뭐 될지 모르겠어요. 정확한 정체를 알 수 없는 이 짤막한 문자 메시지, 이 가격, 예, 유인책. 어, 서구 양호 내안에 구백구십사 세대 대규모 단지, 예, 서른네 평에 삼억 육천만 원. 삼억 육천만 원 이것도 좀 저렴한 거죠. 근데 삼억대도 지금 봤을 때는 좀 싸다고 느껴지는데 이억대 이런 거는 좀 현실성이 좀 없는 것 같다. 예, 삼억 육천만 원대인데 여기에 뭐 중도금이라든가 발코니 확장, 뭐 추가 분담금, 뭐 이런 부분들은 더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광주 일반 분양 아파트 일반 분양 최초 입주까지 영이다. 영, 영원이다. 계약금이 하나도 없네. 예, 영원이면 공짜인데? 예, 이게 말이 되나요? 아무튼 뭐 일반 분양 최초 입주까지 영원이고 선착순 동호수로 지정할 수 있다. 예, 입주 축, 축하금이 천만 원 있다. 그러니까 천만 원 내가 내면 천만 원은 다시 입주 축하금으로 돌려준다고 하니까 실제적으로는 영원이 된다. 이제 그런 의미 같아요. 지금 계약을 하면 한시적으로 발코니, 발코니 확장 이것도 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 정도 되는데 이 돈을 받지 않겠다. 그리고 무상 옵션 혜택까지 주겠다. 예, 계약 조건도 한시적으로 보장을 하고 있고, 또 재밌는 게 광주 최초의 friendly pet 뭐 하우스다. 애완동물 많이 키우잖아요. 반려견, 반려묘 키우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발코니 확장 이것도 그렇고 계약금 영원이다. 아, 근데 이게 너무 좀 이게 너무 파격적으로 혜택을 주면 조금 좀 조심해지는 것 같아요. 또 좀 이렇게 예, 공짜는 사실 없는 것 같은데 너무 잘해주면 그것도 좀 이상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튼 이거 문자 메시지 쭉 나왔던 내용들, 광주 부동산 현, 현장의 내용들 좀 정리해보니까 시간이 벌써 팔 분, 구 분 갈 정도로 이렇게 많은 문자 메시지 전화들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 어쩔 때는 전화하면은 진짜 모르는 번호, 휴대폰으로 전화 와요. 받으면 대부분 또 이렇게 아파트, 예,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집 사라 같은 이제 그런 고민, 예, 설득하시는 이 영업사원들 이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게 지금 이제 광주, 예, 현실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 예, 광주 예, 미분양 아파트, 예, 또 동호수 선착순 지정, 파격적인 판매 마케팅, 반값 아파트 이 소식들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다. 예, 우리는 여기서 정신을 잘 차려야 된다라는 메시지 전해드렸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형마트 가세요? 대형마트, 뭐 이마트도 홈플러스, 롯데마트. 예. 저는 이제 롯데마트, 롯데 아울렛에서 저희 이제 키즈카페 매장을 오랫동안 이제 운영을 해서 거의 뭐 자주 롯데마트 이용을 했었죠. 그리고 홈플러스에서는 제가 그 키즈카페 사업을 할 뻔한 제안들을 한 두 번 받았습니다. 키즈카페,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키즈카페, 이제 시간이 오래전이죠. 칠, 팔 년 전에 홈플러스 동광주점 그리고 하남점에 키즈카페 매장이 되게 큰 게 있었거든요. 본사의 임원이 이렇게 인연이 돼서 저보고 그걸 인수해라. 예, 그때 이제 그래서 이제 진지하게 고민했었는데 결정적으로 인수를 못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돈이 그 당시로 뭐 사억 정도 예, 되는 돈, 그것도 깎아가지고. 근데 아무 생각에도 그건 안, 안 될 것 같아요. 능력이 안 될 것 같아서 거절했었던 이제 그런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어, 그리고 동구로 보면 이마트, 이마트, 이마트 동광주점 있었죠. 그 지하에 있었던 곳. 예전에 이제 대학 다닐 적 시절에 거기서 그 근처에 살아가지고 그때 많이 이용했었던 그런 기억들 납니다. 자, 오늘 이제 그 메시지는, 어, 이 광주의 대형마트들 지금 하나씩 이렇게 없어지고 있어요. 상무점 이마트도 없어졌죠. 롯데마트 상무점도 없어지고 롯데맥스로 새로 만들어지고 대부분 대형마트들이 힘을 못 쓰고 있는 게 지금 현실인데요. 이 홈플러스 계림점, 사실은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도 사실 별로 몰랐습니다. 관심이 사실 없었고 갈 일도 많이 없었는데 이 홈플러스 계림점이 아, 이제 사라집니다. 십이월에 이제 폐점을 한다고 하네요. 예, 지금 이제 시월 구일부터 이제 정리 기간, 십이월 육일이면 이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 홈플러스 계림점, 전국의 홈플러스 중에서 육십사 개 점, 육십사 호점이고 광주에서는 세 개 점입니다. 예전에 여기가 경향방죽, 방죽이 있던 자리를 광주시청이 이제 예전에 있었던 자리입니다. 계림동 광주시청. 사실 그걸 알고 계신 분들은 나이가 좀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죠. 아, 제가 이제 이천이 년 기자 생활을 첫 시작했을 때, 그때 이제 광주시청이 거기 있어서 그때 이제 취재차 광주시청 예, 자리를 갔었고요. 이천사 년에 광주시청 그 자리가 이전했습니다. 이전을 해가지고 상무지구로 옮겼죠. 지금의 광주시청. 그리고 그 땅이 한 사천 평 정도 되는데 그 땅을 이제 일반 기업에게 매각을 했습니다. 그때 매각했을 때 일반 중소기업이었는데 그걸 이제 홈플러스가 우회 입점해가지고 그때 욕 많이 얻어먹었죠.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십 년 전이니까 이 대형마트 들어온 것 자체만으로도 이 광주의 시민사회단체, 소상공인, 자영업 아시죠? 예. 그래서 그때 지금 엄청난, 예, 그런 이제 뭐 시련들이 있었던 터에 그 사업들을 이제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금 이십 년 지났잖아요. 근데 홈플러스가 힘을 많이 못 쓰고 있죠. 이 매출이 저조하고, 어, 저도 몇 해, 몇 해 전에 가봤는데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 손님이 거의 없어서 정말 썰렁한, 장사가 정말 안 되는 그런 상황. 여기도 키즈카페 매장 자리를 알아보려고 갔었는데 여기는 정말 안 되겠구나 라고 해서, 어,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인연들이 펼쳐졌, 펼쳐졌던 곳들이 홈플러스 계림점입니다. 이 구도심 공동화의 상징 같은 이 그런 곳들인데, 이제 여기를, 어, 광주의 부동산 회사가 이제 매입을 했습니다. 부동산 회사, 어, 매입을 해가지고 이 매입 비용이 이 한 사백육십오억, 그 땅이 사천 평인데 사백육십오억 샀어요. 이 사천 평 자리. 거기서 이제 어떻게 개발을 하냐. 어, 지금 홈플러스는 한 삼 층 정도 되죠. 높이가 삼 층인데 여기 이제 올립니다. 주상복합 아파트, 오피스텔 이렇게 해가지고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는데 이 아파트 이제 공급 사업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 구도심 계림동도 재개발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고, 이제 광주역도 역세권 개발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어서 청년 창업 뭐 플렉스 이런 사업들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그런 계산들 입점해서 구도심의 또 다른 이제 아파트 사업들, 이제 상가들, 어, 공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광주역 계림 재개발, 그리고 복합 쇼핑몰 인근 이 구도심 활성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프로젝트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미분양 무덤으로 남을지, 상가의 무덤으로 남을지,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씩 하나씩 광주에 남아있던 여러 가지 이, 이 대형마트라든가 이런 구도심의 상징적인 그런 건물들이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면서 어, 새로운 변화들, 예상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게 지금 광주 경제 부동산 아파트의 지금 소식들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제 두 가지 소식들 여러분과 함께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